엠에스엘 팔 강에서 마재윤을 만난 이성은이 마지막 오 세트에서 도박수를 꺼내듭니다. 과연 경기는 어떻게 될까요?
Three barrack입니다.
어이구.
불꽃입니다. Three barrack 불꽃 그냥 돌파하거든요. 아, 예, 마재윤이 몰라요.
아카데미 올라오고 있거든요.
확장이겠거니 생각하고 있습니다. Overlord가 상대방 테란 앞마당까지 당도하지도 못했습니다.
대드위기
자, 이전에 잡아버려야 돼. 이전에 잡아버려야 돼. 이전에 솎아버려야 됩니다. 마이 fireman 붙으면 안 돼요.
저글링 드론밖에 없는 마재윤!
붙었습니다. 아, 속았습니다. 속았어요. 마재윤이.
마재윤 선수의
아, 강에 못 올라갑니다. 마재윤이.
십일 킬 기록 대낮
제제 이성은! 이야, 이성은, 이성은이 새로운 당대 최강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신호탄을 쏘아 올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승 태극기를 비비는 오늘 마재윤 선수!
야, 이성은.
세계 최초 사 강 진출!